안녕하세요 여러분, 토동이 다육의 토동입니다. 아, 바위솔들이요 지금 설설 깨어나고 있습니다. 못 깨어난 것도 사실은 많아요. 근데 자생종들은 역시 아주 잘 깨어나고 있습니다. 요거요 지금 요렇게 깨어나 가지고요 이쁘죠? 요거 오색기린초예요. 음, 제가 그 포토에 무더기로 있던 아이들을 그냥 다 채출해 가지고 제가 그냥 무더기로 심었어요. <laughs> 화분에다가. 사실은 화분에다가는 이제 안 심겠다 했는데 화분에 심는 게 너무 예쁘더라고요. 그래서 화분에다가 심었고요. 자, 어, 일명 문어라고 하고 샀던 문어 교배종인 것 같은 요 아이, 문어는 아닌 듯한데 거금을 주고 샀던, 한몸군생이라 거금을 주고 샀던 문어입니다. <laughs> 일단 저는 문어로 알고 있겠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요 여러분, 제가 짜잔, 요거 보이시죠? 요 백두 몽골 바위솔이 요렇게 너무 예쁘게 진짜 장마통에도 안 녹아내리고 잘 깨어났길래요. 어머나 세상에, 요거 보이세요? 요 자구 튼 거 보세요. 어머나, 저는 요거까지는 못 봤어요. 오늘 카메라 앵글을 갖다 대보니 어머, 어머 세상에나 요렇게, 아이고야, 어느새 자구를 바글바글 요렇게 나눴네요. 요렇게 묵어서 너무 이쁘길래 제가 옆에다가 요렇게 하나 또 심었습니다. 자생종들이 강하다는 걸 이제 알았으니까요. 되도록이면 밖에서 크는 아이들은 밖에서 외바람을 맞고 어, 해, 해풍을 맞고 뭐 이렇게 자라는 아이들은 무조건 자생종을 심으려고 노력하고 있는 중입니다. 짜잔! 요거는요 월동에서 깨어난 아이들이요. 정말 여러분 보세요. 요 월동에서 깨어나면요 이렇게 작아요. 크지가 않아요. 하엽 다 정리해줬더니 세상에나 얼굴이 진짜 어머 너무 작아요. 근데 어때요? 묵은 티가 나죠 여러분? 요렇게 묵은 티 나죠 여러분? 너무 예뻐요. 예쁘긴 예쁜데 얼굴이 너무 작아서 언제 클까나, 정말 언제 자리를 잡아서 이뻐질까나 지켜보겠습니다. 짜잔! 요 녀석은 뭘까요? 아마 피핀 사춘인 것 같아요. 펜슬이라는 아이예요. 잎장이 길쭉길쭉하게 났던 아이인데요. 세상에 여기 지금 보시면 요렇게 지금 좀 지물지물 죽을 것 같은 아이도 있고, 요렇게 꼴까닥한 아이도 있고, 또 요렇게 지금 깨어나서 언제 그랬냐고 요렇게 이뻐진 아이들도 있습니다. 하엽을 아직 정리를 안 해줬어요. 여기가 아직 춥거든요. 사월 십오일 지나서 저는 이제 나머지 하엽들을 정리를 해줄까 생각 중입니다. 그래서 요대로 오늘 제가 물 샤워를 해줬고요. 몰약 하루배도 주었답니다. 에이고, 요 녀석 뭘까요? 거미바위솔이에요. 애기 거미바위솔은 정말 추위에도 강하고 잘 깨어났는데요. 이 거미바위솔은 생각보다 강하지 않은 듯해요. 어, 왕거미바위솔이라 그래서 제가 심어놨는데 요렇게 보시면 너무 지금 깨어나는 애들도 있고 요렇게 지물지물 못 깨어나는 애들도 있어요. 이거는 아마 모르긴 몰라도 제가 어느 날 한날 그 사월 십오일 지나서도 얼굴이 안 커지면요, 확 뒤집어 가지고 다시 심을 예정입니다. 음, 여러분, 요것도 거미바위솔이에요. 근데요, 거미바위솔 어때요? 산놈보다, 아이고, 산놈? <laughs> 죄송합니다. <laughs> 제가 그냥 말하다 보니까 <laughs> 산 그 바위솔보다 그 안 산 바위솔이 더 많네요. 그래도 설설설 깨어나고 있습니다. 요 녀석도 어, 사월 십오일 지나서 안, 그, 안 깨어나면, 제대로 안 깨어나면 싹 뒤집어서. 그래서 정말 그 밖에서 크는 아이들은요, 진짜 자생해서 완전히 크는 애들 빼놓고는 사실 힘든 것 같습니다. 짜잔! 제가요, 이게 이름이 뭘까요? 이름을 잊어먹었어요. 얼굴이 작아져서 이름을 몰라요. 그랬더니 몽산포 사장님이 능견이라고 알려주시네요. 어, 스트로베리라고도 하고 능견이라고도 하는 아이예요. 워낙 이쁘게 자라기도 했고요. 요거는 완전히 백 퍼센트 리얼, 어, 깨어난 아이입니다. 완전히 깨어났죠? 여러분들 보시기에도 이쁘죠? 짜잔! 부엉이 바위솔입니다. 부엉이 바위솔이 이렇게 예쁜 줄 몰랐습니다. 아이고야, 너무 예쁘게 깨어났습니다. 물론 한쪽에서는 또 이렇게 꼴까닥한 아이도 있습니다. <laughs> 근데 대체적으로 다 잘 깨어났습니다.
자, 여러분, 오늘 제가 바위솔들 열심히 보여드렸잖아요. 제가 지금 노지에서 그 월동한 아이들 너무 작아졌고 볼품없고 지난해 판매하고 남았던 아이들 지금 이렇게 삭목판에다가 모아가지고 지금 바특을 만들어서, 물론 이제 토동이 흙 오십 퍼센트에다가 마사 비율을 왕창 높였어요. 그리고 음, 바특도 조금 섞었습니다. 그래가지고 요렇게 삭목판에다가 요렇게 지금 말 그대로 밭을 만든 거죠. 그래서 요렇게 심어놨습니다. 그랬더니 정말 신기하게요. 신기하게 요렇게 살아나고 있어요. 너무 신기합니다. 아, 능견은 여전합니다. 정말로. 아이들이 지금 제가 그 날씨가 추워진다고 했을 때도 여기에다가 놨었고요. 날씨가 뭐 따뜻해져도 여기에다 놓고 지금 한 삼, 사일에 한 번씩 물을 주고 있어요. 그리고 또 몰약도 한 번씩 어, 부어주고 있고요. 그랬더니 정말 요렇게, 요거는 제가 바틱을 만들어 놓은 거고요. 요거는 우리 지인 분께서 제가 만들어 놓은 거 보고 집 안에서 요렇게 좀 웃자란 아이들 다져지라고 요렇게 심어 놓고 가셨어요. 어, 너무 자리를 잘 잡고 있고요. 지금 다 깨어났습니다. 다 요렇게 자리를 잘 잡고요. 그래서 제가 추천해 드리는 거예요. 요거요, 삭목판입니다. 그 구멍이 뽕뽕뽕뽕 나 있는 삭목판이에요. 삭목판에다가 이렇게 밭을 만들어 가지고요, 이렇게 모아서 심어 놓으세요. 그리고 아가들이 숨풍숨풍 자라고 커지잖아요. 그러면 그때 따로 분리해 가지고 별도로 심어 주셔도 되고요. 저는 요, 음, 바위솔들 여기서 그냥 다 키워볼까 합니다. 요렇게 한번 만들어 보시라고요. 어, 보통 플라스틱 분이 배수도 잘 되고 물마름도 빠르죠. 어, 삭목판은 구멍이 엄청 많이 나 있어서 배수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 물마름도 빠르고요. 그래서 요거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. 제가 어느 농장에 갔더니 이렇게 삭목판에다가 그 바위솔을 키워가지고 한 판에 얼마 이런 식으로 판매를 하시더라고요. 아, 저는 이걸 팔 목적은 아닌데 일단 요렇게 심어 봤어요. 응용을 하니까 너무 좋고요. 아이들이 요렇게 요렇게 금방 깨어납니다. 정말 요렇게 금방 진짜 언제 어, 저기 했냐 할 정도로 요렇게 깨어나고 있어요. 요 깨어나는 거 보이시죠? 요렇게 하나하나 알알이 다 깨어나고 있습니다. 여러분 요거 응용해 보세요. 정말 응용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바위솔을 지금 계속 요렇게도 키워보고 또, 음, 또 다르게도 키워보고 돌가루 화분에다가도 앉혀서 키워보고 하는데요. 역시 자생종들은 강하고 교배종들은 조금 약합니다.
그래서 교배종들은 키우시다가 안에 그 난방은 안 해주셔도 돼요. 근데 해풍이나 어, 그 바람, 외풍이나 이런 거 너무 강한 외풍이나 한겨울에 온도도 영하로 떨어지고 이러는데 그렇게 맞으면 애들이 정말 힘들어 하더라고요. 그래서 자리를 피해 줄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있으시면 어, 뭐 좋겠지만 그렇지 않고 정말 우리는 생노지예요. 정말 노지에서 키워야 돼요. 이런 애들은 진짜 그 자생종들 키우세요. 자생종들이 번식력도 좋고요. 또 그 잘 깨어나고, 일단 봄에 잘 깨어나야 애들이 키울만 하지 않습니까? 안 깨어나면 너무 속상하잖아요. 그리고 이거 옮기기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요렇게 키우시다가요, 요렇게 들어가지고 들어가지고 옮기시면 어, good idea인 것 같습니다. 저도 지금 이거를 지금 몇 개씩 이렇게 만들어 볼까 합니다. 너무 모양은 그렇게 나진 않지만 요 그 바위솔들이 넘쳐가지고 요걸 덮어주면요 정말 너무 멋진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. 요렇게 한 번씩 심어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 또, 또 바위솔 관련된 거 제가 알려드리고 싶어서 요렇게 함께 했습니다. 여러분 제 영상 관심 있게 봐주시고 또 일부러 찾아와서 응원도 해주시고 너무 감사합니다. 좋은 인연에 감사합니다. 오늘 저랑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저는 토동이 다육의 토동이었습니다.